물류 이백삼십육 개 십 분 컷 한다는 애 와서 좀 해줘. 진짜 제발.
불친절한 알바 겁납했다. 이젠 내가 알바다.
밥 해먹는 중. 돈 절약하는 중이다.
너도 무슨 사연이 있었겠지.
범인은 이 안에 있다.
범인이고 나발이고 일어나 보시라고요. 산에서 만나면 진짜 좆되는 뱀. 요름은 간드.
사십 년 동안 졸업앨범 같은 옷 입고 찍은 교사. 실수로 이 년 연속 같은 옷 입었는데 아내가 이렇게 된 거 쭉 그렇게 해보자라고 해서 진짜 사십 년간 졸업사진을 그렇게 찍음. 크크크.
훌륭한 아나운서가 되었구나.
변신? 이거 왜 계속 추가되노? 크크.
아침부터 선물 받음 크크. 지금부터 어깨 치울지 추천받게.
누구냐? 유리판 누가 훔쳐갔냐?
올려.
가능하냐? 일주일 세 번 근무인데 사흘 다 이럼.
에휴. 개.
아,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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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실시간 편붕이 조졌다. 손놈이 겜 치우느라 질문 못 받는다.
아, 아, 소독했다.
전자레인지로는 이 분이었구나. 오늘도 하나 배워가는 걸.
가능하냐 다 젖음? 밖에 물건 빼다가 천막 뚫고 비가 들어와서 다 젖음.
올려. 내가 이걸 당하네. 크크크크.
누가 선풍기 뚜껑 뜯어갔노? 거지 동네 수준.
아.
아! 내 이천 원요.
워크인 몇 타치?
진짜. 다섯 시 삼십 분 물류 여덟 시 퇴근님.
나도 올려줘. 틀딱이 테이블 부심.
추석 끝나고 추석 선물 받았다. 사장님한테 받음. 치워야 해서 답글을 못 달아줌. 최근 오픈한 닌텐도 뮤지엄 한정 굿즈. 최근에 오픈한 닌텐도 뮤지엄. 그동안 닌텐도가 발매한 게임기와 게임 시리즈 등을 전시해놓았는데 그중 굿즈숍에서 판매하는 굿즈가 화제라고 한다. 그것은 바로 게임기 컨트롤러 쿠션. 한눈에 봐도 압도적인 크기로 일약 화제가 되었는데 그래서 저거 사서 어떻게 들고 가냐는 의문도 나왔고 이 상상은 현실이 되었다고 한다. 결국 어마어마한 인기로 일 인당 한 개만 구매 제한까지 걸렸다고 한다. 이거 진짜 뭐하는 놈이냐? 지가 담기 귀찮다고 픽업 주문 앞에서 하고 의자에 앉아서 기다리면서 어우 고생하시네요 이러네. 바빠 죽겠는데.
영영 깨쳐먹어도 소주도 아니고 하.
네가 전쟁 났냐? 그만 들고 오라고. 또 장바구니 들고 고르러 갔네. 물류해야 되는데.
올려줄래? 응, 너네라도 날 위로해줄래?
거하게 했다.
우린 물류 구루마 끌고 직접 옮기는데 편의점 문턱 좀 높아서 힘주다가 파박 다 떨어뜨렸다. 구론산 사박스 술 몇 개 음료 몇 개 다 터짐 크크.
매장 고소함.
오전 폐기잭 팟이다 덜덜.
실시간 편돌이 근황.
문고리 박살나서 화장실에 갇혔다. 소변이라 금방 돌아온다고 편의점 문 안 잠그고 갔는데 어떡하냐?
이런.
물류는 범죄다 필도. 오늘 나도 많이 왔다.
나이스 샷 깼다. 박스에서 사출해버림. 좋았어.
아내 쇼카드.
착한 손잡이라 했잖아. 착한 손잡이라 했잖아.
뭐냐?
죽을 것 같다. 드디어 퇴근했다. 검수는 다 하고 감 유유.